드디어 밥이 나왔습니다. 지금 여덟 시 사십 분. 미음, 계란찜, 또 찜 국물인가요? 모르겠고, 네, 간장이랑 있대요. 저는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드디어 미음에서 식신죽으로 바뀌었습니다. 반찬 똑같고요. 죽이 나왔어요. 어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오늘도 저녁이 나왔습니다. 음, 죽으로 바뀌긴 했는데 그래도 죽하고 계란찜, 그런 계란찜하고 요거트, 뉴케어라고 이렇게 하는데, 제가 이거를 한 이유는 우리 조리원 선생님께서 갖다 주신 분께서 일주일 연속 일주일이 넘도록 미음 먹다가 이제 죽만 먹어서 맛이 없으니까 이거 먹으라고 사오셨대요. 음, 스타벅스에서 음, 이렇게 이걸 사오셨습니다. 나도 원래 비싸서 잘 안 먹는 건데 또 사다 주셨네요. 너무 감동입니다. 이거 어, 조용히 하고 비밀로 그냥 먹으라고 하시는데 우리 어머님 같은 조리원분께서 이걸 또 사다 주셔가지고 아, 예, 나중에 감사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오랫동안 미음하고 죽만 먹다 보니까 안쓰러웠나 봐요. 그래서 이거 같이 사다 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죽도 맛있어요. 죽도 맛있어서 잘 먹고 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입원한 지 이 주 만에 일반식을 너무 먹고 싶었, 먹고 싶었습니다. 네, 조하고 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매운 거를 안 먹는 걸로 해서 홍합국인 것 같아요. 와, 이게 조리 음, 여사님께서 여기 밥 맛있다고 계속 그러셨는데, 와, 너무 맛있겠다. 햄 나왔고요. 네, 호박, 버섯, 네, 무조림, 아, 그리고 김치입니다. 너무 맛있겠습니다. 행복하네요. 보기만 해도. 잘 먹겠습니다. 자, 저녁밥이 나왔습니다. 어, 진짜 잘 나오네요. 밥. 우와, 맛있겠다. 미역국. 가재미. 네, 가재미구이 같은데요? 가재미구이. 연근. 무조림. 오이하고 무침 같아요. 음. 호박이랑 배추하고 버섯 샐러드. 그리고 김치. 와, 진짜 잘 나오네요. 잘 나온다고 하더니 하, 이거를 지금까지 못 먹고 있었습니다. 너무 맛있더라고 점심 때. 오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밥 먹으니까 행복해요.